원래는 이게 아침에 좀 일찍 나와서 그래도 한 6시쯤에 나와가지고, 한 6시쯤에 나와가지고, 유인 좀 해주고, 한 9시 반 정도, 10시까지? 그때까지는 그래도 많이 덥지는 않거든요? 한 10시 정도 넘으면 이제 그때부터 덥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 전까지만 딱 유인을 해주고, 그리고 또 들어갔다가, 또 이제 한 4시쯤 나와서 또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못해도 한 7시간 이상은 작업할 수 있는데, 오후에 나오면은 거의 제가 4시쯤 나오거든요. 그러면 작업 많이 해봐야 3시간 반이에요. 3시간 반. 7시 반이면 끝나요, 작업. 어휴! 야! 왜 새가 앉아있어? 너 여기 있어! 이렇게 여기 있냐, 왜? 아, 새 집이 있구나. 야, 너 이따가 새 집 지으면 안 돼. 아이. 얘 여기 새 집 지어놨어. 너 이름이 뭐니? 너 때까치니, 너? 아이, 참. 너 비둘기지? 너 때까치 아닌 것 같은데, 비둘기 같은데? 거기 있어, 그냥. 내가 너 안 건들게. 아이, 너 여기 와서 그래, 왜. 야, 깜짝 놀랐잖아. 아. 야, 그렇다고 여기다가 집을 지어놓으냐, 너도 참, 아유. 사람도 왔다 갔다 하는데, 너 사람은 별로 안 무섭니? 사람보다 뱀이 더 무섭겠지. 뱀은 가차 없거든. 어? 사람은 너 뭐 특별하게 가해하지 않지. 너가 우리 뱀만 안 건들면은 나는 불만이 없다. 알았니? 뱀만 건들지 마라. 어? 너 자꾸 나 쳐다보고 있지, 지금. 어? 쟤 지금 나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인형인 줄 알았어. 근데 보니까 새 둥지가 있어요. 새 둥지가. 아이고, 깜짝 놀랐다, 야. 아유, 거기는 내가 만지면 안 되겠네. 아. 새가 둥지를 올해는 좀 많이 만들었어요. 지금 여기 새가. 그래서 보니까 이제 여기가 좀 좋은 게 또 저희가 제초 작업을 계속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벌레들, 그리고 여기 지금 그 얼마 전에 제초 매트를 또 걷어가지고 여기 있던 지렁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잡아먹었을 수 있어요. 이 새들이. 그래서 원래는 이제 잡아먹으면 안 되죠. 제 입장에서는 제가 그 지렁이를 얼마나 소중히 생각하는데, 어쨌든 쟤는 저기 있는 걸로 그냥 놔두고 따로 쫓지 않겠습니다. 쫓으려다가 생각을 다시 해보니까 여기 지금 제가 안 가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왜 안 갈까요? 저기, 자기 새끼들이 있으니까, 알 나눴으니까 못 가는 거예요. 지금 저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그거밖에 없죠 뭐. 근데 일부러 죽일 필요는 없잖아요. 일부러 새를 죽일 이유는 없죠. 저한테 만약에 피해를 주는 새라면 저도 가차없이 쫓아내야겠지만, 까치처럼 우리 배를 자꾸 조사먹고 하기 때문에. 근데 그런 거 아니라면 제가 굳이 가해를 할 이유는 없어요. 그리고 저 새들이 또 이제 나방 같은 거 있잖아요. 나방. 이런 것들도 잡아먹거든요. 그래서 우리 보면 막 무슨 무슨 나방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 새가 대신 잡아 먹어줘요. 또 약을 했지만, 그 안 맞은 놈들은 살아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또 이제 저런 천적이 만약에 그 과수원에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무슨 순나방인가 뭐 그런 거 있지 않나요? 뭐 잘 몰라요. 이름은 잘 모르고, 저도 이제 뭐 약 뿌릴 때 보면은 뭐 이렇게 무슨 나방 어쩌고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사실 뭐 이렇게 많이 아는 척 하지만 아니 처음이다, 초보. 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무슨 뭐 병충해도 잘 모르고 아는 거라고는 당해본 거밖에 몰라요. 당해본 거. 흑성병. 어? 흑성병 이건 알고. 그 다음에 뭐 따로 뭐 당해본 게 없어서 나머지는 흑성병에만 아주 그냥 되게 당해가지고, 그리고 서리피해, 서리피해한테도 좀 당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예민한데, 다른 것들은 뭐 특별하게 뭐 진딧물 뭐 이런 것들은 뭐 그냥 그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줘야, 위는 넓어 보이는데 아래는 아주 좁아요. 아래는. 그래도 야, 내가 너 먼저 발견해서 다행이다, 새. 아, 무슨 새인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검색해 볼까? 저 까치는 아닌 것 같은데, 저 까치가 저런 건 아닌 것 같고, 저게 까치라면은 아주 좋지. 여기서 그냥 뭐 배 먹고 영양 보충하고. 한번 사진 찍어볼까? 네이버에다 물어볼까? 무슨 새인지 갑자기 궁금해지네. 아, 새 또 나를 노려볼 것 같은데, 노려보는 게 무서운데, 굉장히 무섭게 노려보던데. 자, 이렇게 하고, 야, 너 이름을 좀 알고 싶어. 미안한데. 그래서 내가 너를 좀 사진을 좀 찍을게. 비둘기 같은 거 아닐까, 내 생각에는. 그래도 됐다. 잠깐만, 내 미안해. 내가 사진 한 장만 찍을게. 너한테 뭐 내가 다른 거 할 거 아니야. 겁먹지 마. 사진만 한 장 찍을게. 좀 가까이서 찍고 싶은데 네가 너무 경계하고 있어서 지금. 아니, 배나무 말고. 아니, 새를 찍었는데 새를 못 찾네. 꽁? 야, 너 꽁은 아니잖아. 아이, 너 모르겠다. 야, 모르겠다, 너. 이게 뭔지. 잠깐 딴짓을 좀 했네요. 다시 전진하러 가겠습니다. 아니, 인사나 하고 가야죠. 안녕. 잘 있다가 새끼 잘 낳고 가라. 너 근데 씨, 야, 너, 씨, 내가 내일 모레 여기 또 와서 유행해야 되는데 너 거기 있으면 내가 또 어떡하냐. 아유, 참. 너, 야, 씨. 내가 너 기억 못하면 어떡하냐. 아유, 참.